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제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트위티 제품이랑 곰돌이푸 제품을 소개해볼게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먼저 트위티 제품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일 먼저 미니 수첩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넘겨보면 무지 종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곡선으로도 되어 있어요.
백매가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종이는 되게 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프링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표지랑 맞춘 것 같아요. 되게 귀엽죠? 두 번째는 미니 메쉬 납작 파우치입니다. 제가 사고 싶은 파우치는 이렇게 줄로 되어서 이렇게 당기는 파우치가 있던데 제가 간 매장에는 그 파우치가 없어서 이걸로 사왔습니다. 귀염귀염하죠? <laughs> 이거는 틴트 3개 정도 들어가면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뭘 넣어야 될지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귀엽습니다. 세 번째는 트위티 수면 안대입니다. 한번 뜯어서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이건 뭐지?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수면 안대고, 이건 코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어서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는 잘 때는 쓰진 않지만 그래도 귀여워서 샀어요. 그 다음은 롤 스티커인데 이것도 되게 귀여워서 샀어요. 한번 뜯어서 보여드리자면 잠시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홀로그램이 들어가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되게 너무 귀엽죠? 이것도 한번 닫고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샤프입니다. 볼펜인 줄 알았는데 샤프군요. <laughs> 얼굴이 이렇게 되어 있고 0.5mm입니다. 한번 써보자면 공책에 이런 느낌입니다. 샤프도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곰돌이푸 제품을 하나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는 곰돌이푸 곱창 밴드입니다. 이 곰돌이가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 되게 탄탄하고 이렇게 손에도 예쁘게 끼고 다닐 수 있어서 하나 사봤습니다. 되게 귀엽게 생겼죠? 발에 끼면 이런 모양입니다. 고무줄도 되게 탄탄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면 손수건입니다. 이렇게 펴주면 곰돌이푸가 5명이나 있어요. 이렇게 꽃밭에 앉아있는 느낌이고 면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뒤에는 이런 느낌이고 그러니까 뒷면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지만 이게 더 낫다. <laughs> 되게 귀여워서 샀는데 나가서 놀러 나갈 때 야외에 있을 때 쓰려고 샀습니다. 그 다음은 접착 메모지입니다. 50매가 들어가 있고 얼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곰돌이푸 접착 메모지인데 되게 귀여워서 샀습니다. 이 혀 내밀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곰돌이푸 스티커인데 3장이 들어가 있어요. 똑같은 거 3개 들어가 있나? 아, 동일 디자인이 3개 들어가 있대요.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곰돌이푸 있는데 이게 너무 비옷 입고 있는 친구도 있고 모자 쓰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되게 귀엽게 잘 되어 있고 이것도 다꾸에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포토 홀더 스티커 꾸미기 세트가 들어가 있어요. 포토 홀더 한 개 들어가 있고 스티커가 4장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사진 넣고 예쁘게 꾸밀 수 있는 제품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 이게 탑로더이고 여기에다가 사진을 넣고 스티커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는 것 같아요. 스티커가 4장 들어있고 다음에 여기 탑로더에다가 사진 끼워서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주는 영상도 찍어 올게요. 그 다음은 떼어 쓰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10가지 디자인이 있어요. 하나씩 떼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곰돌이푸. 얘 이름은 몰라서 제가. <laughs> 그리고 이 친구도, 얘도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이요르 캐릭터고 이 친구가 티거라는 캐릭터네요. 그리고 여기 피글렛 친구도 있어요. 같이 떼어졌다. 피글렛이랑 꿀단지도 있고 여기 꿀벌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매 순간 사랑해. 그리고 기쁜 날이 계속되길 바래. 그리고 행복하게 생각해. 행복한 생각들 이렇게 있고요. 요것도 다꾸에 한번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스탠드형 스케줄 노트입니다. 이렇게 세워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80매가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 앞이 위클리고 뒷면이 모눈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스케줄 같은 걸 적어놓고 여기 뒤에는 중요한 약속들 같은 걸 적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깨알로 곰돌이 푸도 들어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 표지는 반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다 비치더라고요. 한 80매가 들어가 있고 종이는 그렇게 얇지도 않고 그렇게 두껍지도 않은 종이입니다. 그리고 이 스프링도 빨강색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상 위에 이렇게 세워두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금박 스프링 유선 노트입니다. 이렇게 보면 언제나 네 곁에 있어 라는 글씨도 적혀져 있고요. 곰돌이 푸 얼굴이 들어가 있고 여기 별표도 있어요. 여기 밑에 푸라고 적혀져 있고 꿀벌도 있어요. 넘겨보면 유선으로 되어 있고 여기 밑에 곰돌이 푸도 들어가 있어요. 종이는 되게 얇아요. 얇게 되어 있고 한번 적어보면 뒤에는 비춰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A5 사이즈고 80매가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이것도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곰돌이푸 제품과 트위티 제품을 소개해봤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